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
스파이크 돌격.
어.
뭔 소리야?
안녕하세요.
아, 미육이다, 미육이.
첫판이에요.
<gasps> 귀여워.
연막탄 앞쪽 정찰 중. 연막 투하한다. 간다.
비지점 적 발견. 저런.
충격 화살.
재장전 중.
그래, 바로 이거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
오.
재장전 중.
이대로 계속하자고. 까딱하면 따라잡히는 거야.
우린 함께야. 시야 확보 중.
아, 야, 둘 이상, 둘 이상.
연막탄 투하. 충격 화살이다.
거기서 되게. 아이고, 찍혔네.
드론 출격.
찍었어?
아니?
못 찍었어?
처치 완료.
오, 레이즈 잘한다.
지역 시야 확보.
여기야.
Mid 조심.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A다. 야, 들어가야지 둘밖에 없는데 왜 앞에서 이러고 있어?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앞쪽을 정찰한다.
오른쪽 끝에. Nice. 빨리 해체해야 되는데?
집중해 쏘바. 넌 실패했어. 도망가라고.
<laughs> 와서 얼 가까이 보니까 징그러워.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우린 최고라서 여기 있는 거야. 다들 절대 잊지 마.
공 써야지.
자, 어디에 설치할까? 아니. 앞쪽 정찰 중.
폭탄 받아라! 사냥 시작이다.
노인장 양반.
스파이크 설치.
날아볼까? 적 표시 완료.
나를 왜 찍어?
이뻐서.
고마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공 썼는데.
자극제 설치.
시야
무결점 플레이.
연막 투하.
완전히 때려 부쉈네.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아, 레이즈 죽일 수 있어.
아?
레이즈 죽일 수 있어.
아, 그래?
아,
다 뭉개버리는 거야.
시야 확보 중.
폭탄 로봇 출동! 재장전 적 발견.
재장전.
재장전 중. 잘가. 시야 차단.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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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궁극기 준비 완료.
아,
똑똑해봐라.
드론 간다.
어,
여기야.
이쪽이야.
여기야.
충격 화살이다.
폭탄 받아라.
충격 화살. 여기야. 지역 시야 확보.
재장전.
괜찮은 최후였다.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아, 프레임 50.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이고, 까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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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쪽이야. 앞쪽을 정찰한다. 찾았다.
강아지가 떨어져가지고.
어?
좀 놀랐어.
여기야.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뭐야, 뒤에! 어, 아씨. 그 왼쪽에 바로 있다. 아, 앞에 있다니까 왜 그걸 들었어.
씨, 옆이라며.
아니, 바로 옆이면 나오겠지, 걔가. 나 혼자밖에 없는데, 바보야.
You crazy 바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바보야.
하늘이 열린다. 충전이 필요해. 자극제 신호기 설치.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저리 비켜!
아, 제트 차이 오지네.
인정.
연막 투하한다.
나 이거 막판하고 가볼게.
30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폭탄 받아라.
앞쪽 정찰 중. 연막 투하.
어, 어떻게 죽었대?
사냥 시작이다.
끝이다.
아.
도망칠 곳은 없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괜찮은 최후였다. 지역 시야 확보.
공격팀 승리.
충격 화살이다. 충격 화살.